몰랐었어, 이 사람들. 아, 저 사람이 데이터 아니야. 저 사람 이스마야. 이름이. 팀친 인터뷰는 조사받는 사람의 좀 솔직한 그런 의견을 끌어내기, 좀 더 이제 무의식적인 대답을 이끌기 위해서 이제 막 같이 일을 하거나 같이 좀 다니면서 한 번씩 툭툭 던지는 질문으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하는 그런 인터뷰입니다. 저희는 우간다 이제 농민들의 농업 문화를 좀 더 이해하고 싶어서 어떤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지, 근데 그 작물을 통해서 이제 어떤 수익을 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을 주로 먹는지, <clears throat> 그리고 우간다의 이제 종교적으로나 아니면 문화적으로 어떤 이제 그런 것들이 농업 문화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우간다의 이제 조사에 의하면은 이제 농업 인구가 지금 점차 감소되고는 있는데 주로 이제 여성분들이 좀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엊그제 이제 젠더 전문가님의 조언을 들어서 좀 더 젠더적인 면을 이제 저희 조사에 좀 조심스럽게 넣어볼까 합니다.
음. 음.
안녕.
오늘 Namulonge 건조장 가서 느낀 점 말해주세요.
솔직하게 말해요. 너무너무 습하고 얼른 다 뜯어버렸으면 좋겠어요.
거기를 보수할 계획입니까?
그 구성원들이 동의한다면 아마 보수할 것 같아요. 네.
어떤 식으로 보수를 하고 싶죠?
일단 다 뜯어서 옆에는 벌레가 못 다닐
음,
자, 저녁 외식하래?
정도로 바람만 통하게 방충망으로 하고, 위에는 이렇게 위에도 뚫고
음, 음, 음,
로컬 식당 같아.
천장을 세울 수 있으면 가장 좋긴 한데 그거를 못하면 아마 천장을 그냥 막지 않을까 싶어요.
거기 뭐 있냐면 짜파티에 토마토 소스에 치킨.
음.